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 오늘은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시세 파괴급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천이십 년형인데 이천십팔 년형보다 금액대가 더 저렴하고요. 주행거리도 십만 킬로미터도 되지 않습니다. 스펙 설명드리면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 삼천팔백삼십만 원인데요. 지금부터 사이트 한번 뒤져보시면요, 십팔 년식보다도 더 저렴하게 시세 파괴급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요, 이 전면부가 지금 나오고 있는 G 구십이랑 패밀리 룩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신형 같은 느낌 물씬 나는 차량이고요. 디자인적으로는 진짜 깔 게 없습니다. 전면부 그릴 앞쪽으로 이렇게 레이더 들어가 있는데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해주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옵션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굉장히 투명하고요. 타이어도 네 개 모두 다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삼 년 정도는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전면부나 측면부 틴팅 상태도 좋고요. 당연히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원래 럭셔리 등급 같은 경우에 ghost door closing이 안 들어가는데요. 전 차주님께서 추가로 시공을 해놓으셨고요. 지금 작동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네, 운전석 쪽 보시면 전체적으로 외관 상품화 상태도 굉장히 뛰어난 차량입니다. 네, 후면부도 보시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완성도 높고 지금 봐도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썬팅도 들뜬 부분 없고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데 주행거리 너무 많거나 연식이 많으면은 정비적인 측면에서 부담되실 수 있는데 연식 주행거리 다 좋기 때문에 부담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적재 공간성은 당연히 좋고요. 청결도 상태도 만족스럽습니다. 닫힐 때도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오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시세 파괴급으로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해 있는데요. 실내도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십만 킬로미터도 채 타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사용감도 크게 없습니다. 시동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어, 엔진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네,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현재 위치에 맞게 지피에스 작동 상태 완벽하고요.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요, 가장 먼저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류도 플래그십 세단답게 약간 크롬 재질로 들어가 있고 공조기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는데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기어봉 좌측으로 카메라 view 버튼이랑 stop and go 기능, auto hold drive mode selector, 기어봉 뒤쪽으로는 조거 셔틀이랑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 핸들 열선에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 주행거리 팔만 사천구백팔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경고등 없습니다. 핸들 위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랑 차선 이탈 경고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류 정말 미쳤습니다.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일 열 상태랑 옵션류 보셨는데 진짜 입이 마를 정도로 옵션이 정말 많습니다. 이 열로 넘어가셔서 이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에 탑승해 보니까 진짜 제가 무슨 브이아이피 된 것처럼 이런 감성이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공간성은 말할 것도 없이 정말 좋습니다. 장거리 이동하셔도 숙면 취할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한 시트 포지션이고요. 천장 쪽으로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 들어가 있고요. 리어 커튼 기능, 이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있고요. 조거 셔틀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나가셔서 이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플래그십 세단 구매하시는데 연식 주행거리가 다소 많다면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형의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도 안되는 팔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시세 파괴급으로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동급으로 이천십팔 년형보다도 더 저렴할 정도로 시세 파괴급으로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에서는 추가되지 않은 ghost door closing까지 추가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플래그십 세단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삼천팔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를 연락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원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